1143번 구원의 어머니. 숫자 1이 그 새 책에서 하나의 상징으로 사용될 것이다. 2014년 6월 6일. 사랑하는 얘야, 나의 아드님의 원수들은 어떤 사악한 책을 세상 사람들에게 곧 제시할 터인데 그 책에는 숫자 1이 붉고 검은 표지 안에 담겨져 있으며 염소의 머리가 그 책 디자인 안에 숨겨져 있을 것이다. 그들은 상황을 모르는 이들에게 이 책이 세상을 일치시킬 중요한 출판물이라고 주장하리라. 그 책은 세상의 일치를 야기시키는 데 있어서 가장 소중한 근원으로 간주될 것이며 그것을 읽는 모든 이들은 새로운 사고방식과 자신을 신뢰하고 자신에게 친절하게 하는 새 방법에 적응하도록 권유받게 되리라. 그리하여 그들도 자기 예찬으로 향한 이 경로를 따르는 남들과 하나가 될 수 있으리라. 이 책은 모든 국가들, 모든 종교들, 모든 정치, 모든 법칙들과 경제적 견해들을 일치시키는 원칙이 될 것이다. 그것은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공경하는 종교들이 결여된 새로운 단일세계의 사회를 창출하는 데 이용되리라. 그것은 학교 교육 과정의 일부가 될 것이며 모든 정부들로 하여금 그들 나라의 헌법의 일부로서 그 철학을 채용하도록 권장하리라. 숫자 1이 그 새 책에서 하나의 상징으로 사용될 것이며 사람들은 이 단일세계 연합에 대한 그들의 결속을 공개적으로 선언하기 위하여 배지를 달 것이다. 모든 게 미리 준비될 것이며 그리하여 적그리스도가 일어날 때에는 그 책이 그자가 독재를 행하는 데 있어서 역할을 담당하는 것을 볼 수 있으리라. 그 책은 모든 거짓 교리들, 주님께서 보시기에 모든 허위들, 그리고 거짓말과 위험한 철학을 인준할 것이며 그리하여 그 내용을 받아들일 모든 이들이 중대한 오류에 빠지게 만들리라. 그 때문에 사람들이 옳고 그른 것을 분간하는 능력이 약화될 것이다. 그들의 도덕성이 의심받게 될 것이며 모든 사람들을 환영하는 종교로 변장하게 될 이교주의는 각 단락 속으로 교활하게 짜넣어지리라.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사려고 할 터인데 그게 정치 세계에서 그렇게도 놀라운 돌파구로 선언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일종의 공산주의를 장려하는 책이 되겠지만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일 독특한 영성을 지닌 어떤 것으로 보이게 되리라. 그것은 하느님의 참된 말씀을 전반적으로 반대하리라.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인본주의의 중요성을 믿게 전도하러 나서는 책이 될 것이다. 그것은 인류를 미워하고 인간의 이지력, 인간의 발전, 인간의 위대한 과학적인 힘을 찬미하며 또한 모든 나라들을 동일하게 통제할 중요성을 미워하리라. 적그리스도가 반드시 큰 축하 행사를 통해 환영을 받도록 하기 위해 모든 준비가 행해지고 있다. 정말로 이 책은 자신이 세상의 왕이라고 선언할 자에 의해 배후에서 조종되리라.
그리고 만민은 새로운 세상, 새로운 시작과 새로운 지도자에 열광할 것이다. 때가 도래하면 그자는 그 이교주의의 책과 함께 나의 아드님의 교회 안으로 환영받게 되리라. 그자가 새 성전 안에 있는 권좌에 앉게 될 때 모든 사람들은 그자가 그리스도인 양 대하리라. 그 후 얼마 안 있어 그자는 세상 사람들을 속여 자기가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믿게 하리라. 그때는 아주 많은 눈물, 그 기만 때문에 천국에서 흘리게 될 눈물과 매우 많은 사람들이 흘리게 될 눈물의 시간이 되리라. 이 모든 준비 작업이 시작되었으며 그래서 하느님께서도 적그리스도의 영향력 아래 놓이게 될 이들을 위해 투쟁할 준비를 하고 계신다. 사랑하는 얘들아, 너희는 향후 그때 너희 자신을 지탱하기 위해서는 천국으로부터 많은 도움을 필요로 할 것이니 준비를 잘 하여라. 하느님께서는 그 짐승이 성경에 의거하여 필요한 것보다 더 오랫동안은 통치하게 허용하지 않으실 것이므로 그 기간이 짧을 터이니 희망을 가지고 전진하여라. 이게 너희가 준비할 수 있을 방법이니 신뢰를 갖고 희망을 품고 지금 진리가 주어지는 데 대하여 고마워하여라. 그러한 자비에 대하여 하느님께 항상 감사드려라. 하느님께서는 너무나 자애로우시어 너희가 하느님의 사랑하시는 아들을 통해 하느님께 더 많이 청할수록 그러한 시련의 충격을 더욱 약화시켜주리니. 너희의 사랑하는 어머니, 구원의 어머니.